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 CES 이공이삼입니다. 아, CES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슈카월드에서도 이게 많이 나온 주제이긴 한데요. 씨이에스라 그러면은 국제전자제품 박람회입니다. 특히 이제 세계 최대 규모의 이제 정보통신 또는 전기전자제품의 박람회로 저도 사실은 가-, 정말 가보고 싶은 박람회 중에 한 곳입니다. 지금 현재 이공이삼이 라스베가스에서 하고 있는데 예전에 기회가 한번 있었는데 못 갔고 이번에도 사실 라이브 일요일날 라이브만 하는 게 아니었으면 조금 짬을 내서 가보고 싶었는데 안타깝게 이제 못 갔던 그런 박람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가 주관을 하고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뭐 저 같은 유튜버까지 말할 정도니까 정말 유명한 박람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이공이삼 박람회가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건 사실 이천이십 년 일월 CES 이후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계속 오프라인 행사가 열리지 못했거든요. 박람회가 열리지 못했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드디어 삼 년 만에 열리는 오프라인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특히 놀라운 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어떤 정보통신기술 박람회인데 대한민국의 기업이 무려 오백구십팔 개사가 참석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은 지금 이공이삼 씨이에스에는 백칠십삼 개국 삼천백 개사가 참가를 한다 그랬는데 물론 미국이 제일 많고요. 아무래도 라스베가스에서 하니까 미국 소비자협회가 주관도 하고 미국이 한 절반 정도 되는 천오백 개사 가까운데 이 등이 대한민국입니다. 거의 육백 개사 가까운 기업들이 이제 참여를 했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숫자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 일본에 비해서 거의 열 배고요. 일본은 육십 개사인데 대한민국 거의 육백 개사. 심지어 중국보다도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번 CES 이공이삼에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 스타트업들은 이번에 중소벤처기업부가 K스타트업 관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그 관을 통해서 자기들이 특별히 부스를 얻지 않더라도 참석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대거 참여해서 세계로 뻗어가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CES 이공이삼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번 CES 이공이삼 박람회 전체 슬로건은 Human Security for All입니다. 모두를 위한 인간 안보. 한마디로 지금 인류가 생존을 고민해야 되는 순간이 가까이 오고 있으니까 인류의 지속 가능성을 어떤 기술이, 어떤 기업이, 어떤 상품으로 늘릴 수 있냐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광고 주님이시죠. 에스케이그룹의 CES 이공이삼을 통해서 우리가 CES 이공이삼을 라스베가스에 직접 가지 못하지만 방구석에 앉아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별로 사실 주제는 조금 달라요. 어떤 인간의 지속 가능성을 향한 자신들의 기술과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비전이 다르기 때문에 주제는 좀 다르지만 에스케이그룹의 CES 이공이삼 주제는 뭐였냐? 여기 나와 있듯이 인류의 지속 가능성을 넘기 위한 가장 큰 건 역시 기후위기다.
역시 탄소 중립이다. 그럼 탄소 중립 기술에 대한 그동안 모아왔던 새로운 기술과 제품들을 여기서 정말 중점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그룹 같은 경우에는 저 탄소 중립에 투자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투자를 했거든요. 기업들의 성과를 이번에 제대로 보여주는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그룹은 뭐 매년 참석을 하니까 작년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는 목표가 동행하자였어요. 같이 하자. 전 세계 탄소 감축 목표량을 탄소 감축을 하는데 우리가 동행하자였고, 이번에는 같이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는 행동으로 옮기자. Together in Action이라 해서 행동으로 옮길 때를 화두로 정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라스베가스에 있는 에스케이 부스를 여러분과 제가 한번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총 열 개 에스케이 기업들이 참여했고요. 아까 말했던 글로벌 파트너사 조금 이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에스케이그룹 유튜브에 가면은 씨이에스 이공이삼을 랜선 투어하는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요. 저희가 같이 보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자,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가 처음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해수면이 높아지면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들어가면서 우리가 실제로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퓨처 마크라고 한다 그러는데 실제로 걸어가 보면은 양쪽에서 지금 사운드 들리죠. 이제 사운드와 함께 이 모습이 굉장히 실감나게 보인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도 안으로 들어가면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양쪽에 이제 Together in Action, 같이 행동하자는 이런 문구가 뜨고요. 그 전시관을 영상으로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최대의 아이티 전시 씨이에스 이천이십삼이죠. 아까 전에 같이 봤던 퓨처 마크관이 지나가고요. 지구의 경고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옆에 동행을 향한 우리의 목표가 보이고요. 아까 전에 봤죠. 넷 제로 실천 스토리와 각종 충전기들과 급속 충전기들을 볼 수 있는, 또 스마트 글라스를 볼 수 있는 넷 제로관도 지나갔고요. 자, 실제로 얼반 기계도 한번 타봤고, 유에이엠도 같이 한번 타봤고, 제로 아케이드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기부 활동도 해봤습니다. 자, 이게 바로 함께 더 멀리 탄소 없는 미래를 여정을 위한 에스케이의 씨이에스관입니다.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함께해요.
함께해요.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행동해요.
행동해요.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Together in action.
함께 하고지.
<laughs> 자, 친환경이라는 거는 다 같이 해야 의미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자, Together in Action 우리도 같이 외치면서 Together in Action! 자, 그 다음 곳으로 이동해 보시면은 에스케이 Around Every Corner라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는 에스케이와 프렌드들이 실제로 넷 제로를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스토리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할 수도 있다 그러고, 뒤에 있는 존들이 과연 각각의 존에서 얼마만큼의 이 탄소가 감축이 되는지 구체적인 숫자로 보여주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것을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씨이에스 이천이십삼 에스케이관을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카이 팔레트라는 곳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세계 각국의 도시의 하늘이 어떻게 보일지, 정말 어떻게 맑은 모습을 보일지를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형상해 놓은 곳입니다. 뭐 아침뿐만 아니라 석양이 지는 화면이라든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 미래를 좀 밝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존은 Clean Mobility Zone입니다. 뭐 친환경 이동 수단 존, 뭐 우리나라로 말로 치면 이렇게 되죠. 뭐 누가 보더라도 요즘 가장 화두인 이제 전기차나 아니면 수소차나 아니면 이런 전기차나 수소차에 관련된 충전 기술, 뭐 부품 등이 대표적인 제품과 기술들이 쭉 전시가 돼 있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은 우리 Clean Mobility Zone에서는 탄소 감축을 얼마만큼 하겠다, 목표량도 저기 나와 있고요. 실제로 가서 보시면은 뭐 급속 충전기라든지, 저는 사실은 이런 자동차 제품에 대해서는 약간 까막눈이긴 한데 실제 가시면은 이런 제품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소개가 돼 있다고 합니다. 제가 가장 관심이 많은 거는 급속 충전기. 만약에 급속 충전만 잘 되면은 사실 우리가 전기차가 훨씬 더 많이 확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아직은 전기차 충전에 관한 인프라가 조금 부족한 편이죠. 자, 그러면 Clean Mobility Zone을 지나가면은 그 다음에는 Zero Carbon Lifestyle Zone입니다. 다 영어인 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라스베가스이기 때문에 영어를 다 쓰고 있는 거죠. 자, zero carbon, 제로 탄소의 라이프 스타일이 과연 어떻게 되느냐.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발열 필름이 여기서도 있네요. 발열 필름이 되면 우리가 에너지를 좀 더 아낄 수 있겠죠. 중간에는 스마트 글라스는 저 뒤에 보이시는 할리오라고 돼 있죠. 이 업체의 대표적인 제품입니다. 할리오의 스마트 글라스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어떤 것인지 약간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 글라스, 창문이 스마트하게 이 투명도나 색깔이 바뀝니다. 그러면 에너지를 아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아낄 수 있냐? 여름엔 좀 어두워져서 태양빛을 좀 막아서 좀 시원해지고, 겨울에는 좀 투명해지면 어, 태양빛을 많이 받으니까 아니 더 따뜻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글라스의 색깔이나 투명도만 바뀌어도 집안의 온도가, 기온이 바뀔 수 있어서 우리가 에너지를 한 이십 퍼센트까지 최대 감축할 수 있는 그런 목표. 사실은 또 약간 미적인 측면으로도 이 창문의 이 색깔을 바꿀 수 있으면 예쁘죠. 그런데 활용하는 이제 스마트 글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지나면 제가 영상으로 봤을 때 가장 인상적이었던 Air Mobility Zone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는 유에이엠이라 그러죠. 날아다니는, 유가 어반, 도시에서 날아다니는 에어 모빌리티들을 직접 안에 타면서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실제로 요 뒤에 있는 게 이렇게 날개가 있는데요. 실제 타면 날아가진 않고, 원래는 날아가지만 지금은, 어, 씨이에스 존이니까 날아가진 않고 앞에 브이알을 쓰면은 날아가는 것과 비슷하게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는 존이 있습니다. 제가 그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오, 제가 지금 바다 위에, 바다 위에.
자, 이렇게 타면은 우리가 영화관 보듯이 브이쓰리 보듯이
진짜 간다, 진짜. 이거 진짜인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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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내려가, 내려가.
자, 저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존으로 가면 Green Digital Solution Zone이 나옵니다. 사실 에스케이 하면 반도체 아니겠습니까? 이 반도체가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이 서버죠. 서버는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다 보니까 전력 소비가 높고 또 뜨거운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그 온도를 좀 낮추는 게 전 세계 많은 아이티 기업들의 이제 고민입니다. 심지어 어떤 기업은 서버의 전력 소비를 낮추기 위해서 바닷속에 넣는 이제 그런 실험을 하기도 하죠. 이 서버의 전력 소비만 만약에 낮춰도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줄일 수 있는데, 그런 사실 가장 좋은 거는 전력 소비를 적게 하는 혁신 반도체를 만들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혁신 반도체 기술을 이제 볼 수 있는 공간인데, 반도체라는 건 너무 작기 때문에 앞에 보시듯이 게임을 통해서 직접 체험하면서 느낄 수 있는 Green Digital Solution Zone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가장 많은 신기술이 또 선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Future Energy Zone이라는 데를 여러분들은 지나가시게 될 겁니다. Future Energy Zone, 미래의 에너지 존인데요. 요즘에 가장 핫한 것이 결국 에너지가 되겠죠. 저 앞에 있는 씨씨유에스는 뭐냐면은 카본 캡처, 그러니까 탄소를 포집하는 기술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탄소를 다 지금 뿜어내기만 했잖아요. 포집하는 기술이 아직 부족합니다. 만약에 탄소를 포집하는 기술이 정말 효율적인 기술이 나온다면 어 그냥 우리가 아무리 탄소를 뿜어내더라도 뭐 그만큼 수집할 수 있으면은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겠죠. 그걸 연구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암모니아 같은 경우도 이제 블루 암모니아 에너지 그래갖고 친환경 암모니아를 에너지를 만들자, 이런 기술들이 연구가 되고 있죠. 수소 생태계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에스엠알은 여러분도 잘 알듯이 소형 원자로를 얘기합니다. 대형 원자로를 하니까 거기서 자꾸 방사성 폐기물이 나오고 우리가 에너지는 얻지만 부가적인 피해를 많이 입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줄이는 원자로를 소형으로 만들면은 그런 어떤 방사성 폐기물에 우리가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깨끗한 에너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를 연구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모아 모아서 이제 퓨처 에너지가 저렇게 깨끗한 모습으로 보인다 라는 게 이제 미래의 도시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탈탄소, 기후변화를 막는 그런 기술들을 쭉 보고 왔는데요. 다 보고 오셨으면 선물을 받아야겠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선물을 받고 그 다음에 또 놓칠 수 없는 푸드트럭 바우처를 꼭 받으시고 나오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자료를 만들어주신 에스케이 담당자께서 가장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해주신 바로 그 지속가능 푸드트럭이 밖에서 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말씀에 따르면 정말 엄청난 인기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빙수나 아이스크림을 주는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맛이 있었다 그럽니다. 근데 일반적인 빙수나 아이스크림이 아니고 아래에 나와 있듯이 대체 유단백질을 활용한 지속가능 빙수입니다. 지속가능 대한민국 빙수, Sustainable Korea 빙수, 줄여서 에스케이 빙수가 그렇게 인기였다고 합니다. 사실 어, 뭐 대체 식품으로 만드는 게 맛있기가 요즘에 쉽지 않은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어서 인기가 좋았다고 하죠. 자, 여기까지가 CES 이공이십삼에서 에스케이가 여러분들한테 선보인 지속가능한 미래, 탈탄소의 미래에 대한 기술과 제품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씨이에스 이공이십삼을 만들기 위해서 에스케이가 그동안 어떤 탈탄소 기업과 기술에 투자를 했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전시에 참여한 에스케이 주식회사는 이제 과거에는 이제 지주회사로 많이 불렸습니다. 뭐 지금 지주회사죠. 지주회사라는 건 이제 자회사를 많이 거느리고 이제 그런 엄마 회사죠. 이제 엄마 회사를 얘기하는데, 특히 에스케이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투자 전문 회사로 지주회사의 어떤 성격을 바꿔보겠다. 특히 이에스지 경영을 선도하는 그런 투자 전문회사 정체성으로 바꾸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사실상 투자회사로 이제 변신을 꾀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그래서 사명도 에스케이홀딩스에서 에스케이아이엔씨, 에스케이잉크로 사명을 바꾸기도 했죠. 자, 그러면 어떤 사업 목표에 투자를 해서 과연 투자회사라면 성과를 내야 되니까 높은 성과를 낼 것이냐. 에스케이가 선택한 투자 대상은 그린 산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구를 살리자라는 물론 그런 도덕적인 목표도 있겠지만 에스케이가 판단하건대 또 우리 투자자들이 판단하건대 그린 산업이라는 게 현재 굉장히 아직 가치가 낮다. 앞으로 이천삼십 년을 지나서 어떤 tipping point를 넘어가면은 이천오십 년까지 굉장히 높은 성과를 거둘 거기 때문에 마치 이십, 삼십 년 뒤를 보고 반도체 투자를 했듯이 이십, 삼십 년 뒤를 보고 지금은 넷째로 그린 산업에 투자하면은 우리가 나중에 뭐 열 배, 이십 배의 그런 투자 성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이제 투자를 시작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린 산업을 성장 모멘텀으로 이제 준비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케이 목표는 결국 글로벌 탄소 감축 목표도 해내면서 그린 시장 나부 이 퍼센트 차지하면서 돈도 왕창 많이 버는 투자회사로 성공을 하겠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목표를 위해서 에스케이가 어디에 투자를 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투자자의 눈으로, 매 눈으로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요. 아까 전에 클린 모빌리티 존에서 봤던 초급속 충전기, 제가 말로만 설명드렸죠. 거기 있는 시그넷 이브이라는 회사가 바로 에스케이가 이천이십일 년에 인수한 회사입니다. 이천구백억을 주고 인수한 회사인데요. 초급속 충전기 제조 회사입니다. 일 분 충전에 이십 마일. 아, 다시 말하지만 그 씨이에스가 미국에서 열리는 박람회입니다. 그래서 마일을 쓰는데 상당히 좀 불편하죠? <laughs> 마일, 마일 말고. 우리로 치면 삼십 킬로미터 될 것 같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일 분 충전하면 삼십 킬로미터를 가는 뭐 그런 충전기를 이제 제조하는 회사라고 될 수 있죠. 특히 이제 plug and charge라고 바로 충전하면 바로 결제까지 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참고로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제 시그넷 이브이를 인수해서 에스케이 시그넷이 됐는데 이 회사가 미국에서 테슬라 슈퍼차저의 경쟁자라고 합니다. 오, 지금 보면은 충전소 업체인 이에이 충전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뭐 테슬라 슈퍼차저하고 어떤 충전 시장의 주도권을 위해서 싸우는 이제 그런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름 굉장히 큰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미국의 현지 생산 공장도 이제 건설을 하고 있죠. 일만 오천 평 규모 삼만 개의 충전기를 생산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또 아까 클린 모빌리티에서 제가 잠깐 설명할까 하다가 너무 어려워서 뒤로 넘긴 게 있었는데요. 에스케이가 투자한 아톰파워의 에스에스씨비라는 게 있습니다. 역시 이천억 원에 인수를 했죠. 에스케이가 미리 투자를 해서 인수한 회사인데 여기 나오는 에스에스씨비는 사실 우리한테는 조금 어려운 개념입니다. 회로 차단기라고 얘기하는데 단순한 회로 차단기가 아니라 전력의 빅데이터를 수집해서 어디를 차단하고 어디를 열지를 자동으로 해주는 뭐 그런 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효율을 낮게 해주는 어떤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이천억을 들여서 투자를 했고요. 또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시는 그나마 좀 유명한 기업이 바로 역시 에스케이가 투자한 플러그 파워입니다. 아, 플러그 파워는 뭐 우리나라에도 요즘에 공장을 만들기 때문에 아마 다들 아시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글로벌 일 위 미국 수소에너지 기업입니다. 수소 사업의 value chain을 보유하고 있고요. 뭐 수소 관련해서는 사실 뭐 최고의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역시 에스케이가 여기다가 돈을 투자했기 때문에 굉장히 대주주가 됐습니다. 나름 나름 대주주가 돼서 어, 플러그 파워가 잘 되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잘 되는 그런 어깨 걸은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스케이 이엔에스가 플러그 파워하고 함께 인천에 연료전지 공장을 건설하고 있는데 플러그 파워가 한국에까지 와서 수소 분야 역대 최대 투자를 하고 공장을 짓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역시 대주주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아까 역시 잠깐 지나갔던 제로탄소 라이프 스타일조에서 볼 수 있었던 제가 발열 필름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그것도 역시 에스케이주가 투자를 한 회사가 만든 제품입니다. 테라온의 발열 필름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테라온이 상당히 관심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좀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설립 오 년차 스타트업인데 삼백칠십억에 대기업에 팔렸습니다. 어, 부럽습니다. <laughs> 부럽습니다. 스타트업을 하는 입장에서 꿈이죠. 오 년 만에 삼백칠십억으로 바로 이제 exit를 할 수 있는 정말 꿈과 같은 일을 성공을 해놨는데 어떻게 이게 됐냐 알아보니까 이 회사가 나노탄소 발열 소재를 선보였습니다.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 나노탄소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들어오면 수초 이내에 이백오십 도 이상의 고온으로 발열이 가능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너지를 넣으면 바로 뜨뜻해지는 거죠. 바로 따뜻해지기 때문에 아니면은 계속 에너지를 넣어야 온도가 천천히 올라가지 않고 바로바로 따뜻해지니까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에너지를 절감할 수가 있는 거죠. 열 전달 효율이 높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량을 극히 줄일 수 있었다. 참고로 이거 만드신 분이 교수님이시더라고요. 네. <laughs> 오 년 만에 삼백칠십억을 벌 수 있었던 거는 정말 기술적으로 뛰어났기 때문에 뭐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뭐 전기차 같은 경우에 효율이 요즘에 가장 중요하니까 몇 킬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몸값이 많이 오르는 또 그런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아까 역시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역시 zero carbon lifestyle zone에서 볼 수 있었죠. 스마트 글라스. 스마트 글라스가 할리오의 스마트 글라스가 유명합니다. 뭐 옛날 우리 호치케스처럼 스테이플러가 호치케스로 불리는 것처럼 할리오라 그러면 이제 스마트 글라스의 이제 대명사가 돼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제가 걸어왔던 옆에 있는 통로에 있던 유리들도 전부 이제 할리오의 스마트 글라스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에스케이가 일억 달러니까 옛날 돈은 천백억, 옛날 환율로 요즘 환율로는 거의 천삼백억 가까이를 투자했고요. 스마트 글라스 아까 설명했듯이 유리 색상과 투명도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에너지를 아끼는 그런 회사에도 투자를 했죠. 어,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뽑아온 건데, 어, 집이 만약에, 집이 이게 통유리인데, 일단 통유리 집 비싸죠. 요런 통유리 집인데, 유리창이 낮과 밤에 따라서 투명도가 바뀐다든지, 계절에 따라 투명도나 색이 바뀌면은, 어, 에너지 절감도 절감이고, 어떤 프라이빗한 거에서부터 정말 효율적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네요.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봤던 퓨처 에너지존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했던 역시 에스엠알, 소형 원자력 관련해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에스케이가 테라파워, 빌 게이츠가 설립한 회사로 유명한 바로 그 회사에 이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거의 삼천억이 넘는 돈을 투자를 했는데, 그러니까 테라파워가 잘 되면 역시 에스케이유의 투자가 성공을 하는 거죠. 테라파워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 이제 빌 게이츠가 설립한 차세대 원자로 개발 업체인데, 이 소형 모듈, 조그맣게 원자로를 만들어서 이제 안정성을 높이고 핵 폐기물을 거의 없게 좀 해보겠다라는 이제 꿈의 기술을 개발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라파워 같은 경우는 사실 몇 년 전부터 워낙 유명했기 때문에 만약에 테라파워가 성공을 한다면은 원자력 기술도 정말 누구나 인정하는 친환경 기술로 갈 수가 있겠죠. 지금은 원전에 대해서 아, 친환경 탄소를 안 내보내서 친환경이긴 한데 원자력 폐기물이 문제지 않습니까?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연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가 맛있게 먹었던 그 빙수, CES 전시부스의 활용 점정을 찍어준, 마지막 눈을 찍어준 그런 빙수 같은 경우에는 지속가능한 게 꼭 아이티뿐만 아니죠. 농축산업도 지속가능성이 필요합니다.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서 더 효율적이어야 될 거고요. 땅 같은 경우도 비료 같은 경우도 무한정 쓸 수 없기 때문에 누워있던 땅을 뭐 세워서 이 공장식 수직형 플랜트를 만든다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지속가능한 농축산업 기업이 있고 그런 데 투자를 한다고 있겠죠. 특히 단백질 같은 경우도 막 소를 많이 키워서 양을 많이 키워서 하는 거에서 어떻게 하면은 대체 단백질을 할까? 아니면은 심지어 공장에서 뭐 고기를 찍어내는 이런 온갖 아이디어를 내기 때문에 sustainable food라 그러죠. 지속가능한 어떤 음식을 향한 그런 투자도 이제 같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 주식회사가 지주회사에서 투자 지주회사, 이제 투자를 하는 지주회사를 바꾸면서 투자라는 기준을 그린 산업 앞으로 열 배, 이십 배 뛸 수 있는 그쪽 그린 포트폴리오를 모으고 모은 게 플러그파워, 테라파워, 아톰 이런 대표적인, 아까 아래 보시면 에이리버스 이런 회사들까지 이제 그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통해서 전 세계 탄소 감축도 하고, 정말 에스케이가 생각한 대로 아니면 우리가 생각한 대로 어떤 변곡점이 오면서 그린 산업이 점프를 하기 시작하면은 에스케이주의 그린 포트폴리오 가치도 굉장히 많이 뛰겠죠. 만약에 그게 성공을 한다면은 이 투자 지주회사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버크셔 회사와 같은 그런 꿈의 투자회사가 될 수도 있겠죠. 꼭 이 그린 포트폴리오가 좋은 성과를 내고 우리 지구도 sustainable한 지속가능한 지구, 지속가능한 환경이 이루어지기를 한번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방구석에 앉아서 CES 이천이십삼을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에스케이그룹의 이제 친환경 기술도 같이 살펴봤고요. 사실 에스케이그룹 말고도 많은 기업들이 각자의 어떤 장점을 이렇게 박람회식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뭐 올해는 못 가셨겠지만 이제 다음번 씨이에스가 있으면은 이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보시면 우리나라 기업도 정말 많이 볼 수 있고 새로운 앞선 어떤 제품들도 미리 사용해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